안녕하세요. 쏘잉힐링입니다. 자, 모자 만들기 한번 해볼게요. 완성선에서 시작을 하세요. 시접 부분을 박지 마시고, 자, 그 다음에 모자 챙 있는 부분에서는 시접까지 박아주세요. 자, 그리고 재단할 때는 세 번만 그려주세요. 세 번. 겉감 세 번, 안감 세 번. 이렇게 해서 겹쳐놓고 겉과 겉을 마주대고 박아주세요. 겉과 겉을 마주대고 박기입니다. 자, 안감 3장, 겉감 3장을 겹쳐놓고 완성선을 한 번씩만 그리세요. 그 다음 가위집 내기입니다. 가위집은 1cm 간격으로 정확하게, 그 다음에 꺾이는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은 꼭 끝까지 잘라주셔야지 예쁘게 챙이 만들어진답니다. 자, 손톱으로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서 가름솔로 펴주세요. 자, 원단을 너무 두꺼운 거로 선택했어요. 저거보다는 지금 하는 게 20수 같아요. 20수로 하지 마세요. 20수로 했더니 안 예쁘게 되더라고요. 자, 그래서 모자 챙 있는 부분은 정확하게 정확하게 가위집을 주셔야 합니다. 자, 똑같아요. 계속 반복입니다. 자, 두 장씩 두 장씩 연결이 됐습니다. 자, 어렵지는 않은데 정확하게 하는 게 중요해요. 자, 꺾을 때는 시접을 펼쳐서 가름솔로 펼쳐주세요. 자, 그 다음은 이제 연결해 볼게요. 어떻게 연결하느냐. 자, 패턴이 그려져 있는 부분을 보고 하시면 돼요. 딱 맞춰서 첫 번째 조각하고 두 번째 조각을 붙여서 정확한 가운데 위치를 까지 박아주는 거예요. 자, 어디까지? 시접 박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중심까지. 자, 그러면 붙지 않았죠? 그 다음에 가위집을 또 내주세요. 똑같아요. 가위집 내고 자, 그리고 나머지 조각은 패턴이 그려져 있는 부분하고 정확하게 딱 떨어지게끔 가운데 부분, 모자의 가운데 부분을 정확하게 맞아야 합니다. 자, 이렇게 펼쳐주시고 시접을 펼친 상태에서 끝까지, 자, 정확히 가운데 위치, 모자의 중심이 6장이 잘 모아져야지 됩니다. 가름솔로 펼쳐주세요. 가름솔로 펼쳐서 예쁘게. 자, 그 다음에 가운데 부분에 시접이 뭉쳐있는 부분은 잘라줄 거예요. 가운데 뭉쳐있으면 안 되니까 시접을 잘라줄 거예요. 자, 뒤집었을 때 보면 중심이 맞았죠? 그 다음에 가위로 중심을 잘라주세요. 자, 그러면 보기가 편안해졌죠? 자, 그 다음은 다른 쪽 겉감이라고 할게요. 겉감. 자, 똑같아요. 하는 거는 똑같아요. 세 번 박은 것을 가위집 내고, 자, 중심을 저렇게 잘라주셔도 돼요. 중심을 먼저 자르고 하니까 훨씬 더 바느질하기가 수월했어요. 자, 저렇게 잘라주세요. 시접을 가름솔로 쭉 펼치시고, 다음은 자, 가름솔로 펼치고, 자, 모자 중심을 보면서, 자, 겹쳐서 모자 중심이 맞아야지 되니까, 자, 시접까지 박으시면서 여기 중심에는 박으면 안 되겠죠? 자, 중심은 가운데까지만 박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가름솔로 펼치기. 자, 그 다음 마지막 조각을 연결해 주세요. 자, 가운데에 정확히 올 수 있도록. 자, 모자는 자, 정말 이게 끝이에요. 완전, 완전 쉽죠?
가위집을 꺾어지는 부분은 꼭 내셔야지 됩니다. 다음은 한쪽 겉감끼리 마주대고, 자, 하나만 뒤집으시면 돼요. 자, 모자 한쪽 면만 뒤집어서 겉과 겉끼리 마주대고, 자, 모자 챙 부분을 정확하게 꽂아주세요. 가름솔로 펼쳐서 꽂아주시면 됩니다. 자, 꽂은 다음에는 창구멍을 생각하고 중심에 창구멍을 생각하시고 쭉 박으시면 돼요. 한 바퀴 돌릴 때 2cm 정도 남기고, 자, 2cm 정도, 아주 조금이에요. 조금 남기고 나서 2cm 정도만 남기고 둘레를 모두 박아주시면 됩니다. 자, 2cm 정도만 남겨주세요. 자, 아주 조금만 남겼습니다. 그 다음은 핑킹 가위를 이용해서, 자, 라운드를 쭉 잘랐어요. 자, 시접 한 0.2 정도 선에서 잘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쭉 자르고 창구멍 있는 부분은 사선으로 이렇게 해서 잘라주세요. 자, 창구멍 있는 부분은 시접을 남겼습니다. 그 다음은 뒤집어 주시면 돼요. 겸자로 뒤집기. 자, 뒤집을 때는 창구멍이 2cm이기 때문에 나오기가 조금 힘들었어요. 그렇지만 2cm 이상 하게 되면 모자 챙 부분이 안 이쁘니까 그 부분 주의해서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됐습니다. 그 다음은 겸자로 시접을 한번 쭉쭉 긁어주세요. 쭉쭉 밀어주세요. 밀면 자, 예쁘게 챙이 나온답니다. 그 다음은 꾹꾹꾹꾹 눌러서 시접이 들어가지 않도록, 시접이 들어가면 안 돼요. 시접은 정확하게 딱 맞도록 접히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자, 창구멍 있는 데서부터 막아 볼게요. 창구멍 있는 데서부터 쭉 한 바퀴 돌리면 모자는 완성입니다. 참 쉽죠? 자, 그 다음은 튤립 소매 볼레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튤립 소매 볼레로도 마찬가지로 조각을 먼저 자르지 않고 먼저 완성선을 앞 뒷부분에 밑단을 박았습니다. 그 다음에 재단을 하실 때는 조금 짧게 자르셔도 되고 가위집 낸 다음에 자르셔도 됩니다. 시접은 많이 남기지 않는 게 좋으니까. 자, 그 다음은 시접. 시접 정확하게 0.5 남겨주세요. 자, 그 다음 옆선 0.5 남기고, 그 다음에 암홀도 잘라주세요. 그 다음에 튤립 소매가 겹쳐지는 부분이 지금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거든요. 자, 어디냐면 여기 잘라주시고, 그 다음은 가위집을 쭉 내주세요. 가위집이 없으면 안 되겠죠? 동근 부분은 무조건 가위집을 내주세요. 자, 앞부분을 잡고 뒤집어 주세요. 앞부분을 잡고, 자, 반대편으로 통과를 하면은 뒤집어져요. 다음 뒤집어서, 자, 지금 암홀과 옆선만 남아 있습니다. 암홀과 옆선 그 부분을, 자, 이제 하는 부분을 잘 보세요. 자, 그 다음은 튤립 소매를 만들어야지 되겠죠? 튤립 소매, 튤립 소매의 밑단을 쭉 박아주세요.
그 다음은 시접을 정리해 주세요. 가위집이 또 필요하겠죠? 가위집 둥근 라인 부분이 많기 때문에 가위집을 잘 내주시고, 자, 암홀의 소매산 부분이에요. 소매산 저 부분을 꼭 표시하셔야지 돼요. 저거는 튤립 소매 겹쳐지는 위치예요. 자, 그 다음에 가위집 내고, 자, 시접을 자르고 여기 겹쳐지는 튤립 소매가 겹쳐지는 부분도 정확하게 잘라 주셔야지 됩니다. 그 다음 뒤집어서 꾹꾹 눌러주시면 예쁘게 나온답니다. 자, 그 다음은 또 반대편도 해야지 되겠죠. 반대편. 자, 밑단부터. 자, 식서 방향을 정확하게 지키셔야지 예쁘게 얻으실 수 있습니다. 원단 아끼느라고 막 아무 방향으로나 하시면 안 됩니다. 식서 방향 정확하게 지켜주세요. 가위집을 내고, 자, 모서리는 저렇게 잘라주세요. 가위집을 조기를 꼭 내주셔야 됩니다. 정확하게. 다음 시접이 너무 두꺼우면 안 되니까 잘라서 뒤집어 주세요. 또 이 부분도 잘라서 뒤집기. 자, 튤립 소매가 달리는 부분은 꼭 표시를 하셔야지 됩니다. 그래야지 같은 위치에 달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상침 1mm 정도 선에서 상침을 예쁘게 해주세요. 자, 상침을 한 후에는 튤립 소매를 만드는데요. 대칭이 되도록. 자, 그리고 겹쳐지는 튤립 부분이 고정이 되게 한번 박아주시고, 그 다음에 대칭이 되도록 하고, 그 다음에 넓은 땀수로 한번 둘레를 박아주세요. 자, 그리고 잡아당겨서, 잡아당기는데 많은 주름은 아니고요. 약간 봉긋하게, 자, 봉긋한 느낌으로 조금만 잡아당겨 주세요. 많이 당기시면 안 돼요. 주름이 잡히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주름 없이 튤립 소매가 달리는 거기 때문에 주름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은 표시했던 그 자리에 튤립 소매가 몸판에 붙을 수 있도록 위치를 잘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가운데 부분부터 시작해서 시접 전에 끝나야지 됩니다. 소매가 시접 전에 끝날 수 있도록. 자, 예쁘게 시접 전에 끝날 수 있도록 저 부분을 잘랐어야지 되는데 안 잘라가지고, 자, 이렇게 시접을 남기고 연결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시접을 남기고, 자, 저렇게 주름이 없어요. 주름 없죠? 자, 주름이 잡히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자, 그 다음은 그 부분을 확인해야지 돼요. 어디 부분이 튤립 소매가 달리는 위치인지 정확하게 맞춰서 박아주시면 됩니다. 양면으로 만들기 참 어렵네요. 그죠? 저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그 다음은 잘 맞춰서, 자, 그 다음은 옆선인데요. 옆선 부분을 튤립 소매에 있는 겨드랑이 선에서 연결해 주시면 돼요. 옆선 부분에 안감과 겉감이 마주 봐야지 되고요. 저 밑단 부분도 정확하게 가름솔을 하셔서 펼쳐주세요. 자, 가름솔로 펼쳐서 딱 맞게, 자, 딱 맞도록 하고 옆선을 박아주시면 됩니다.
자, 튤립 소매가 시접 전에 끝났으니까 시접 그 부분부터 시작해서 옆선을 쭉 연결하시면 돼요. 자, 밑단도 가름솔로다가 펼치셔야지 편안하게 예쁘게 나온답니다. 자, 옆선도 똑같이 옆선을 겉과 겉을 마주보고 펼쳐서 안감과 겉감의 옆선을 연결하기입니다. 자, 연결한 후에는 가름솔로 펼쳐주세요. 옆선을 가름솔로 펼치면서 자, 뒤집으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저 부분은 자르셔도 되고 그냥 하셔도 되는데 그 다음부터는 시접을 접으시면 돼요. 반대쪽도 똑같이 옆선을 받고 가름솔로 꾹꾹 눌러주세요. 자, 가름솔로 펼친 다음에 자, 뒤집어서 튤립 소매를 뒤집으면 이렇게 시접이 나오죠? 자, 저 부분을 시접을 접어주시면 돼요. 시접을 튤립 소매의 시접은 집어넣고 몸판에 시접을 접어가면서 자, 위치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완전 깔끔하죠? 앞뒤 다 입을 수 있을 것 같죠? 자, 그 다음은 이제 손바느질을 해야지 돼요. 자, 손바느질 시작할 때는 자, 한 겹으로 했거든요. 한 겹으로 한 땀을 두 번 정도 왔다 갔다 하면 매듭이 지어져요. 매듭 없이 시작하세요. 자, 그 다음에 튤립 소매 한 장 뜨고, 그 다음에 몸판 뜨고, 몸판이랑 같이 튤립 소매랑 몸판이랑 같이 해서 감춰주시면 돼요. 끝부분을 잡으셔야지 됩니다. 끝부분을 잡고 밖으로 튀어나오지 않게 그 튤립 소매가 두 장이잖아요. 두 장에 안쪽에, 제일 안쪽에 있는 지금 마주보고 있는 그 부분만 뜨셔야지 돼요. 떠서 살짝 떠서 쭉 한 바퀴 돌려주시면 보이지 않죠? 숨은 바느질이라고 해요. 숨은 바느질, 공그르기라고도 하고, 지금 하는 방법은 공그르기처럼 보이는 감침질에 가까운. 자, 그래서 쭉 감춰주시고 그 다음은 어떻게 하냐면, 자, 여러 번 뜨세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끝나는 부분 여러 번 뜨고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반대편도 또 똑같이 여러 번 뜨고 시작을 했어요. 그 다음에 처음에 시작은 몇 땀 뜨고 시작하시면 된다 그랬죠? 한 땀을 왔다 갔다 두 번 정도 해주시면 고정이 돼요. 매듭 없이 하는 바느질법입니다. 저렇게 사용하고 나서 여러 번 뜨고 그러고 나서 크게 한 땀을 떠서 실을 바짝 자르시면 돼요. 그 다음은 볼레로의 상침, 얇게, 아주 얇게 한 바퀴 돌리시면 완성입니다. 자, 겉에서도 깔끔하고 안쪽에서도 깔끔하고. 자, 오늘은 이렇게 입어볼까? 아니야, 오늘은 이게 좋겠어. 자, 만져주시면 꽃 모양이 된답니다. 자, 오늘은 핑크가 좋겠어. <laughs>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